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 랭킹입니다. 저희 주식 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과 그 내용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조금만 더 시간 내셔서 그 옆에 있는 댓글창에다가 응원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김용민의 주식 랭킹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채널인 만큼 그 사랑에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리포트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를 주도할 수 있는 업종인 반도체와 에이아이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직접 정리해서 리포트로 만들었고요. 핵심적인 내용부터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전부 정리한 리포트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방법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기업들의 로봇 투자 이슈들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로봇에 대한 본격적인 반등을 주목해야 되는데, 세계 일 위인데 반토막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봇 투자에 대한 최근 이슈 중에서 가장 큰 이슈가 바로 두산에 대한 로봇 이슈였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 있었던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로 옮기는 결정을 내렸죠. 두산그룹이 사업 구조를 삼 대 부분으로 재편하기 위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자회사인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 산하로 구조 개편을 진행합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이슈죠. 그룹의 핵심 사업을 클린 에너지, 스마트 머신, 그리고 반도체 및 첨단 소재 등 세 개의 부분으로 정하고 캐시 카우라고 볼 수 있는 두산 밥캣을 로보틱스의 자회사로 합병시키는 결정을 내립니다. 물론 거기에 따른 최종 결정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대주주에 대한 비중 자체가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통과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두산 밥캣의 생산시설이 자동화가 확대됨에 따라서 두산 로보틱스가 그 안에다가 협동 로봇 제품을 공급하게 된다면은 실적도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두산 밥캣의 그 엄청난 영업이익, 엄청난 현금성 자산을 통해서 두산 로보틱스의 로봇 개발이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있습니다.
북미에 대한 판매망 확장, captive 수요에 대한 확보, 공동기술 개발, 엠 앤 에이 여력에 대한 확충 등 두산 로보틱스에게 힘이 집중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산의 현재 사업에 대한 구조를 보면은 지금까지는 에너빌리티 밑에 밥캣이랑 퓨얼셀이 있었고요. 로보틱스랑 두산 테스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어떻게 바뀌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밑에는 퓨얼셀만 있고 밥캣을 로보틱스 밑으로 넣으면서 스마트 머신을 하나의 구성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니 사실 이렇게 보면은 그냥 두산이 사업을 구분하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여기 있는 모든 기업들 중에서 가장 알짜 회사가 두산 밥캣입니다. 그 두산 밥캣이 두산 로보틱스 밑으로 들어가면서 두산 로보틱스가 엄청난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산 밥캣에서 나오는 배당금 자체가 워낙 큽니다. 기존의 모 회사였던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산 밥캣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천사백오십오억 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천이백이억 원으로 매년 천억 원 이상의 배당 수익을 지불했습니다. 지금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뭐 오백억이다, 혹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다, 올해 흑자 전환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지만 사실 배당 수익 자체가 천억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 입장에서는 현금성 자산이 엄청나게 생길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지난해 시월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두산 로보틱스가 약 사천이백억 원 규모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일 분기 기준에서 현금성 자산이 여전히 삼천칠백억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두산 로보틱스의 관계자는 구체적인 투자에 대한 방안은 나오지 않았지만 현재 엠 앤 에이 매물을 보고 있는 단계다 라고 설명을 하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현금성 자산을 토대로 두산 로보틱스의 사업 개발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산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의 로봇 사업 투자가 현재 엄청나게 확대가 되고 있고요. 상반기에 로봇 산업이 주목받지 못했는데 하반기에는 그에 따른 로봇에 대한 강세를 주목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로봇에 집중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엘지전자가 드디어 구독 사업에 로봇을 포함시킵니다. 엘지전자가 이번 달부터 로봇 구독 서비스를 시작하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시-, 시작합니다. 서비스 적용 제품은 에이아이 서빙 로봇 클로이 서브봇과 튀김 요리용 제조 로봇인 튀봇, 이 두 가지를 구독 서비스 넣습니다. 지금 뭐 정수기부터 티비, 냉장고 등등등 가전제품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에 대한 기술들을 전부 다 구독 서비스를 넣으면서 매출에 대한 capa를 엄청나게 늘렸었던 엘지전자인데 미래 먹거리 중에 하나인 로봇 분야를 구독 사업에 포함시키면서 로봇 시장의 부담의 요인으로 꼽혔었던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뭐 초기 비용이라든지 혹은 에이에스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한 분야로 인해서 로봇을 도입을 고민했던 사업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업주들, 즉 비투비 고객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서 매출에 대한 capa를 엄청나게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 계약 기간은 삼 년으로 월 구독료는 육십육만 원. 이거는 클로이 서비스로 보시고요. 티봇 같은 경우에는 약 백사십만 원 수준입니다. 만약에 이 서비스 로봇이 한 사람의 인건비를 충당할 수 있다면, 혹은 튀김 로봇이 한 사람의 인건비를 충당할 수 있다면은 당연히 자영업자들이 이러한 로봇들을 활용하는 속도가 더 빨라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독 사업에 대한 매출이 구천육백이십팔억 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구독 매출의 좋은 점은 보통 계약 기간이 삼 년씩, 이 년씩, 길게는 오 년씩 진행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쌓여가는 이 구독자로 인해서 매출에 대한 규모가 계속 성장한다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실제로 올해는 연매출 일조 원을 가볍게 넘어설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일 분기에만 삼천칠백억 원이 넘는 구독 사업에 대한 매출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처럼 엘지도 두산도 로봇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거기에 따른 본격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로봇의 랠리를 가장 먼저 이끌었던 대표적인 기업이 있죠. 삼성입니다. 삼성이 지금 굉장히 잠잠한데 삼성도 로봇에 대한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의 브이씨 자회사인 삼성넥스트와 아마존 인더스트리얼 이노베이션 펀드가 에이아이 로봇 기업인 스탠다드봇에 투자를 합니다. 이 스탠다드봇이 뭐하는 기업이냐? 미국의 에이아이 로봇 기업인데 스탠다드봇은 로봇팔 알오원을 성공적으로 출시한 바가 있고요. 이번에 자금을 통해서 설거지부터 헬스케어, 물류 분야까지 현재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이 로봇팔을 연결해서 사업을 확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기술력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스탠다드봇은 로봇팔 알오원과 알오투를 나사와 미국계 베어링 제조사인 팀캔 등의 공급 중에 있습니다. 자체 로봇 투자뿐만 아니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로봇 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요. 이거는 삼성뿐만 아니라 현대, 엘지, 두산 너나 할 거 없이 국내 대기업들은 로봇 사업에 대한 투자를 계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투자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올해 하반기 중으로 로봇 신제품들을 연이어서 출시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상반기에는 이동형 양팔 로봇과 서빙 로봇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로봇 플랫폼 확대에 주력하고 있고요. 고가 반하중 협동 로봇과 자율주행 로봇 출시를 하반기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자율주행 로봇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기업 말고 덴마크의 미르와 일본의 옴론이 선두를 점하고 있고요. 물론 이 기업들 말고도 우리나라 기업들도 뭐 에브리봇부터 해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뭐 티라유텍 여러 가지에 대한 기업들이 투자를 통해서 점유율 확보를 집중하고 있는데 사실 막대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속도로 개발하고 있고요. 그 전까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개발해 왔었던 로봇들은 이족 혹은 사종 보행 로봇이나 혹은 협동 로봇과 같은 관절형 로봇들을 지금까지 개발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부터는 활용성이 높은 주행형 로봇을 개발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런 주행형 로봇 자체가 활용성 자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기업들이 도입하기에 훨씬 더 유리하고요. 이러한 로봇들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내서 기업들이 점차적으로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그 어느 국가보다 로봇 도입에 속도를 내야 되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현재 지난해 말 기준에서 전 세계 백오십삼 개 등대 공장이라고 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도입들이 되어 있는 로봇들 중에서 가장 앞서 있는 공장들입니다. 이 백오십삼 개의 로봇 공장 중에서 육십이 개가 중국 공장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섯 곳밖에 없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엘에스 일렉트릭이나 몇몇 기업들이 있죠. 뭐 포스코나 이런 구-, 기업들 몇 개를 제외하면은 사실 중국 기업들이 거의 다 그러한 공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디피 대비해서 제조업에 대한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연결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즉 우리나라는 제조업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고 실제로 무역 의존도도 칠십오 퍼센트를 넘깁니다. 즉 우리나라에서 제조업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무역을 통해서 실질적인 실적을 늘려갈 수 있고요. 즉 그만큼 인건비 혹은 비용에 대한 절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로봇 도입이 필요한 대표적인 국가가 우리나라입니다. 국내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을 고민하면서 투자를 망설입니다. 사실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개발에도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규모의 경제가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단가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로봇 산업을 빠르게 육성하는 데 성공을 했죠. 왜? 중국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엄청난 지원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즉 중국은 가성비 좋은 각종 로봇을 대량 생산하고 있고 그에 따른 로봇 선두를 빼앗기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국내 기업들도 로봇 활용을 통해서 부족한 인력 충원 및 비용 감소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맞춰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제 본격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정부 정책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정부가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율을 오는 이천삼십 년도까지 팔십 퍼센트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기술 확보 체제를 구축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에 대한 설치가 상위 사 위 국가입니다. 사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구만 대씩 하고요. 독일이나 이런 국가들도 사만 대씩, 오만 대씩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 삼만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기존 제조용 로봇에 대한 구조부, 제어부에 대한 부품 국산화율은 오십 퍼센트 안팎이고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감속기부터 소프트웨어부터 모터부터 전부 다 사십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굉장히 낮은 국산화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도 로봇의 백만 대 보급을 목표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산업용 로봇이 삼만 대입니다. 물론 가정용 로봇부터 해서 다양한 분야에 십 대 분야에 대해서 로봇 도입을 확대하겠다라고 했지만 백만 대 보급까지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국가 경쟁력을 위해서라도 부품 국산화 정책을 확대해야 된다라는 정부의 의지가 워낙 확고하기 때문에 국내 로봇 경쟁력 확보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천팔 년도에 제정된 로봇법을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전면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법 구조와 주요 조항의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기술 발전 속도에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입니다. 즉, 뭐만 개발하려고 하면은 과거에 이천팔 년도에 제정됐던 그 로봇법으로 인해서 전부 다 규제가 걸립니다. 이 도로에서 로봇들에 대한 자율주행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것도 얼마 전에 풀렸었죠. 그만큼 기업을 위한 정책들이 이번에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원래 상반기 중으로 첨단 로봇 기술에 대한 개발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이었는데 이것이 연내로 전면 개정이 바뀌었습니다. 즉 올해 하반기에 로봇에 대한 모멘텀들, 지능형 로봇법에 대한 개정들이 올해 연말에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기업들의 로봇 투자도 지금 확대되고 있는 시점에서 정부의 정책 지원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미리 선별하셔서 삼 분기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잡고 계신다면은 하반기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시세가 나올 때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 시점 주목하셔야 되는 대표적인 기업은 바로 우림 피티에스입니다. 얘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로봇용 정밀감속기 양산을 위해서 설비 투자와 개발을 진행해왔던 기업이고요. 삼성중공업과 국책과제 공동개발에 나선 이력이 있기 때문에 현재 대기업들의 로봇 사업 투자에 따른 수혜가 기대됩니다. 특히 삼성과 엘지 로봇 투자에 수혜를 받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고요. 올해 십이월에 시추에 대한 내용들이 있죠. 그 시추에 들어가는 주력 제품들이 석유, 가스, 시추 설비 관련 부품으로 활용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연말에 나올 수 있는 이슈들부터 그 다음에 지능형 로봇법에 대한 개정에 대한 수혜까지 받을 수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시장에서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선점할 필요가 있는 기업이고요. 여러분들께서 해당 기업 참고하셔서 수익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해당 이런 기업 말고도 하반기에 시장에서 주도할 수 있는 대표적인 업종들을 정리한 리포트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앱스토어, 갤럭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셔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기준에서 검색 버튼 누른 상태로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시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나오고요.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완료를 하셨으면은 작동해 주시면 되는데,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이 있을 겁니다. 로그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회원가입, 이용약관 동의, 그리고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간단한 정보를 적으라고 나옵니다. 일단 아이디는 여러분들의 이메일입니다. 간단하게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실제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그 밑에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에 대한 비밀번호가 아니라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할 비밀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 밑에 이름까지 적고 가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은 회원가입이 끝이 납니다. 뭐 전화번호와 같은 공일공 땡땡땡땡 혹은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집주소와 같은 민감한 개인정보를 적는 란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개인정보가 유출될 걱정 전혀 없으니까 해당 컨텐츠들 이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여러분들께서 로그인하셔서 컨텐츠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그인까지 끝내셨으면은 하단부에 김용민의 극비 자료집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해당 자료집을 클릭하게 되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방금까지 보셨던 자료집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를 해 놓았고요. 아래로 스크롤 쭉 내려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 파일을 업로드 해 놓았습니다. 해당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집이고요. 해당 자료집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자료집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이용하실 수 있는 컨텐츠들이 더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급등 추천주 컨텐츠가 있는데 말 그대로 단기간에 시장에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군들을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해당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 투자 전략까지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단기 매매가 성향에 맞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컨텐츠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옆에 장전 급등 뉴스가 있죠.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수많은 뉴스들 중에서 오늘 당장 주목해야 되는 핵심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들을 직접 정리해서 여덟 시 삼십 분 이전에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오늘 시장에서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장전 급등 뉴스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밑에 급등주 분석이 있죠. 매일 나오는 시장의 급등주들, 그 급등주들이 왜 급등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평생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어플리케이션 컨텐츠인 만큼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시간 내셔서 해당 컨텐츠 이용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